안녕하세요, 문영재 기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민입니다. 어, 문 기자님, 오늘 저희가 여기 왜 왔죠? <laughs>
저희 오늘 일 시리즈, 어, 신형 일 시리즈가 지금 여기 전시가 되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오는 와중에도 찾아왔습니다. 네, 한번 들어가서 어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고, 또 이게 구동 방식이 아예 달라지면서 이 차체 이런 생김새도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.
좋습니다.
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한번 들어가서 실제로 한번 봐보고 뭐 기대되는 뭐 그런 점 있나요?
아주 상품성이 많이 강화됐다고 들었는데 과연 얼만큼 이목구비를 끌지가 궁금합니다.
음, 상품성 한번 그러면 들어가서 네, 신차의 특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BMW 일 시리즈, 신형 일 시리즈 어떻게, 일단 외관 먼저.
아, 외관은 일단 대충 봐도 합격.
어,
대충 봐도 합격이야, 이거.
합격.
어, 너무 이쁘게 나왔어.
어, 나, 나 약간 조금 어정쩡한 것 같은데, 옛날에 구형에 비하면 약간 좀 모양새가
와이프 사, 어. 그래. 구형, 구형은 오히려 난 좀 둔해 보인 것 같고 얘가 더 되게 세련미 됐어.
어, 세련, 어, 조금 더, 음,
각이나 이런 게 좀 더 다 잘 집어냈고, 둥글둥글한 거는 난 좀 별로 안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이게 더 이쁜 것 같아.
어, 아, 그래?
어, 와이프
얘가, 얘가 조금 더 둥글둥글하지 않아?
아니야, 와이프 사주고 싶어 나.
아니야? 아, 그래?
어, 전액 할부로.
<laughs> 전화칼부로.
<laughs>
<laughs> 그래, 그래. 일단 뭐 세부적으로 한번 봐보자. 일단 뭐 헤드램프 먼저 보면 헤드램프는 확실히 조금 더 예뻐진 것 같긴 하다. 조금 더 각져 있는 게, 어.
그 일반 어, 할로겐이 아니라 엘이디 램프 들어가 있고.
음, 맞아, 맞아. M 패키지라서 그런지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멋을 어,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.
맞아. 휠도 십구 인치 들어가 있는데, 어.
음, 그릴은 어때?
그릴도 전작에 비해서 많이 커진 게 확실히 스포츠성을 잘 나타내고 있고, 비엠더블유가 사실 이 일 시리즈를 만들 때 갖고 있던 이 추구함이 뭐였냐면, 소형차에도 비엠더블유만의 그 특유함 있잖아, 운동 성능?
어, 음, 음, 음,
이런 걸 담아낼 수, 담아낼 수 있을까 해서 만든 게 이 일 시리즈야.
어, 어.
어, 그래서, 어,
근데 지금 아쉬운 게 전륜으로 바뀌었단 말이지. 어, 원래 후륜이었는데, 어, 그 점이 약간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운도 실제로 몰아보면 또 엄청나게 빠를 거야.
그, 그치, 음, 그치. 그래서, 그치.
운동 성능도 잘 잡혀있고, 미니랑 크게, 크게 다를 바는 없을 것 같아.
그래서 일 시리즈, 일 시리즈 이 일 세대 때랑 비교를 해보면, 일 세대 때 보니까 무게 배분을 오 대 오 맞추고 후륜 구동 그대로 가져가고, 오버행 짧, 이거 짧게 가져, 짧게 가져가고 본네트 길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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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단점이 이제 뒷좌석이 되게 좁았어.
맞아, 맞아.
어, 근데 이거 아까 살짝, 어, 살짝 봤는데 뒷좌석이 많이 상당히 상품성이 높아졌어.
뒷좌석은, 어, 맞아, 맞아. 말 나온 김에 한번 앉아보자. 가보자, 가보자. 한번, 한번 앉아봐봐. 너 일단 키가 몇이지?
팔십, 팔십인데, 어,
백팔십? 백팔십인데 지금 보면 legroom도 그렇게 뭐 많이 좁다고 느껴지나?
그치.
어떻게?
아니야, 이 정도면은 일 시리즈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아요.
어. 내가 알기로 legroom이 한 삼십 밀리미터, 삼십삼 밀리미터 조금 더 늘어났고, 헤드룸 같은 경우가 한 구 밀리미터인가?
많이 늘어났다. 줄어든 것 같은데? 늘어난 거 이것도?
어, 헤드룸도 더 늘어났다 그러더라고.
어, 전 내가 사진으로만 봤는데 일 세대를 사진으로 열었을 때 legroom이 내가 알기로는 한 이 정도 있었거든?
음. 어, 어.
시트가? 어, 그래서 아, 이거 뒤에 못하겠다. 예전에 그 캐시카이 주쿠, 주쿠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엄청 넓어졌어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음.
이게. 이거 이 정도면은 어.
어, 괜찮지? 어, 이 정도면은. 이 정도면 뭐 뒷좌석에 사람 태우고 뭐 장시간 이동하기에는 약간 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불편함 없이.
음, 요즘같이 소형 미미, 미니멀화 됐는데 혼자 타시는 분들한테는 특히 엄청난
음. 음. 이 시트 재질은 어떻게 생각해?
알칸타라.
알칸타라?
음, 알칸타라 재질인데 사실 나는 알- 알칸타라를 좋아하진 않아.
어.
나는 가죽을 좋아하는데, 근데 알칸타라를 넣으려고 해서인지 모르겠는데,
음. 음. 아니, 지금 이게 M 패키지라서 그런지 알칸타라 들어간 거야.
그지? 원래는 아니지?
어, 원래는 아니야.
그지? 그래, 시- 시트가 버킷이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알칸타라 들어갔구나라 생각을 했어.
음. 앞, 앞좌석에도 한번 앉아볼래? 몸은 어때? 몸 잘 잡아주나?
와, 씨.
왜, 왜, 왜?
사실 나 버킷 시트 잘 몰라. 잘 모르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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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내가 예의 바르게 운전할 수밖에 없다.
<laughs> 아니, 몸을 잘 잡아주냐? 그게 중요한 거야. 어, 그래? 어. 어, 너, <laughs> 너 지금 오 시리즈 타고 있잖아.
<laughs> 어, 어.
어? 오 시리즈에는 그냥 일반형이 들어가 있는데, 어?
나 누워서 운전하지.
어. <laughs>
<laughs> 이건 이렇게 운전해야 돼.
어때? 허리를 잘 잡아줘? 허리?
어, 엄청 여기 일단 여기 이 버킷의 장점은 이 잡아주는 거 요거랑, 그리고 이것도 익스텐션이 되나 본데?
허리를? 어. 음.
이 시트가 어, 어, 이런 거 있는 거 보면은 음, 사실
음, 앞으로 이렇게 나오지. 뭐, 휠은 어때? 휠 사이즈도 자, 조금 작아진 것 같은데, 휠 사이즈가?
괜찮은데 근데 딱 좋아. 딱 좋아.
음,
기분이 딱 좋고 되게 직관적이야. 그리고 이 이렇게 운전석 쪽으로 또 음.
음, 모든 게. 그치, 비엠더블유가 그런 건 잘하지. 어.
아, 이거 스마트 충전이 잘 돼 있다. 내 거, 내 거는 이거 홀더를 열어, 여기 이게 이렇게 대각선 위로 올라와 있지 않고 이 수평 라인 이대로 쭉 가고 이 안에다가 넣어야 돼.
스마트 충전? 아, 불편하네.
그리고 커버가 있어.
어,
그래서 넣을 때, 넣을 때, 넣었다 뺄 때 이건데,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웬만한 사이즈도 기어봉도 이거 요즘에 신형 나오는 것들은 다 이렇게 나오지. 스타트 버튼 일로, 엔진 스타트 버튼 일로 들어가고 기어봉도 이렇게 들어가고.
어, 맞아, 맞아. BMW 통합이지, 어떻게 보면.
음, 음. 그리고 안에 수납함.
시승을 못 해봐서 조금 아쉽긴 하다.
어, 수납함.
직접 타봐야지 조금 더 느낌을 자세하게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, 이게 마력이나 이런 게 어떻게 돼요?
지금 이게 백, 일일팔 디라서 한 백오십 마력 정도 돼.
백오십 마력.
사기통. 어.
이 점 영?
사기통 이 점 영.
아, 진짜 내가 지금 실내에 딱 앉아봤는데 <laughs> 시트 진짜 몸을 꽉 잡아주네.
음. 예의 발라지지.
어, 이 정도면은 믿고 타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딱 잡고 팍팍 돌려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, 아, 조금 아쉬운 게 이 스티어링 휠도 좀 알칸타라를 부분적으로나마 이렇게 좀 적용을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.
음.
약간 좀 디자인 완성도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드네. 어, 여기도 알칸타라고, 천장은 알칸타라가 아니구나.
음.
여기 그냥 면이구나.
근데 일 시리즈에도 불구하고 이런 외형만 놓고 봤을 때는 음, 음,
어, 아주 좋아. 어, 아주 그냥 완성도가 너무 높다.
맞아. 아,
어, 뭐 하나 뭐 빠지는 게 없는데? 이런 뭐 마감재라든지 소재라든지 딱딱한 플라스틱이 거의 쓰이지 않았네.
어, 맞아.
그 거친 싸구려틱한 그런 느낌? 음, 아주 좋다.
차량 가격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.
음,
음, 불편한 건 뭐 없을까?
음, 아직까지는 좁은 거 빼고 남자 둘이 타니까 약간 좀 좁다.
좁은 거 빼고. 응.
어, 너가 여자였으면 참 좋겠는데 <laughs>
이거. 오빠.
너가 남자니까 약간 좀 남자랑 이렇게 터치하는 게 좀 불쾌한 사람들이 있거든?
응. 아, 근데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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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 간격이, 옆, 옆 사람이랑 간격이 엄청 좁네.
내가 조금 그렇거든? 어, 어, 아, 진절, 진절머리 난다, 진짜로.
이거 이렇게 막.
아, 어, 이게 약간 조금 불편하긴 하다.
아, 이거 되게 좁네. 얘, 나 그렇게 얘기해보니까 그렇네.
남자끼리 탔을 때, 아, 약간 좀 서먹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주네.
음.
여자끼리는 뭐 상관없지. 여자들은 체구가 작으니까.
그래도 계기판도 완전, 어, 쫙 연결되고, 어, 괜찮네, 이런 거.
어, 엘이디네. 어, 어,
어, 진짜 운전해보고 싶다, 이거.
그치.
어, 어떤, 음,
운전을 해보지 못하는 게 약간 조금 아쉽긴 하다. 버튼들 눌렀을 때 이런 감촉도 아주 좋고, 확실히 잘 만드네, 차는.
음. 음. A클래스 리뷰해봤어?
응, A클래스 타봤지.
어때, 이거랑 비교했으면?
A클래스가 솔직히 말하면 약간 조금 화려하긴 해. 이거보다는.
A클래스가?
이게 와이드 스크린이 이렇게 쫙 들어가 있잖아. 그리고 뭔가 불 같은 것도 라이트 같은 것도 화려하게 다 들어온단 말이야.
음, 음,
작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디자인 인테리어가 조금 화려하긴 해. 대신에 이 일 시리즈는 약간 좀 정제된 느낌?
음.
음, 그런 느낌을 많이 받지. 자, 일 시리즈 어떠셨나요? 네, 신형 일 시리즈 어땠어?
네, 전작에 확실히 상품성 개선된 모습이 인상적이었고, 그리고 또 디자인도 어, 역동적으로 뽑아낸 게 매우 인상적이었다.
음, 음, 그렇구만.
제일 중요한 이제 가격이 이제 아무래도 좀 변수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소형차 해치백으로서 어, 상품성은 확실히 음, 승부할 만하다.
아, 음. 맞아. 나도 모르겠어. 지금 본 게 딱 일일팔 디 M 스포츠 패키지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기본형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격, 너가 말한 진짜 가격적인 측면에서 가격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뭐 물론 지금 이거를 업로드할 시점에는 가격이 공개됐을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그런다면 어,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렇지 않다면 그냥 뭐 올려드리겠지만 아무튼 가격이 좀 잘 나와야지 좀 음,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. 나머지 부분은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매우 완성도 높은 그런 품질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공기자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